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느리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컴퓨터에 혹시나 악성 코드가 깔려있는 분들을 위해서 바이러스 제거와 컴퓨터 최적화, 그리고 원하시는 파일을 바로바로 찾고 빠르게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첫 번째로 보시면 이 첫 번째 프로그램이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를 확인하고 제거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두 번째는 예전부터 많이 사용했던 컴퓨터 최적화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고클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Search Everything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저는 단축키를 F8로 지정을 해놨는데 F8키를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 원하시는 파일을 바로 찾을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썼던 썸네일 같은 걸 치면은 이렇게 썸네일들이 쭈르륵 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일을 한 번에 바로바로 열고 바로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총 3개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첫 번째 파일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첫 번째 파일을 열어보면 일단 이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네이버에 요렇게 검색을 하시면요, 두 번째 웹사이트에 멀웨어 제로라는 사이트가 보이실 거예요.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악성코드 및 애드웨어 등 각종 유해 프로그램에 의한 고통에서 해방되기 위해 설치 없이 사용 가능한 무료 악성코드 제거 도구입니다. 요거를 무료 내려받기를 누르면 5초 뒤에 바로 파일을 내려받습니다. 요렇게 다운을 받아주시고 압축을 풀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깔아놓은 상태고요. 요걸 최소화해서 이 프로그램을 열어보겠습니다. 열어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이제 윈도우 배치 파일이라고 스타트에 되어 있습니다. 이 윈도우 배치 파일을 오른쪽 클릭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도구 초기화 중이 뜨는데요. 여기서부터 이게 끝날 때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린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가만히 기다려 봤더니 검사 진행 전에 반드시 읽어달라는 요 창이 나옵니다. 요거는 강제 재부팅 또는 블루 스크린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검사를 위해서 안전모드 환경에서의 실행을 권장하는데 필수는 아니라고 하고요. 혹시나 문서나 파일 같은 게 바이러스로 인해서 삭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파일이나 문서 같은 거는 이제 이동식 디스크나 이쪽으로 옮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확인.
이제부터 천천히 검사가 시작됩니다. 검사가 끝나면 결과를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가지고 검사가 완료됐고요. 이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메모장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이 되는데요. 상세 보고 칸을 보시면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다가 악성 및 유해 가능 서비스 요거 제거됐고요. 그리고 악성 및 유해 가능 파일 제거, 요 제가 모르는 파일들도 격리 또는 제거가 됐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또 괜찮다가 여기 보니까 아까 위에서 삭제되어 있는 요 세 가지가 똑같이 registry에 있어서 제거가 됐고요. 그 밑으로는 쭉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렸고요. 이거는 급하게 하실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 그냥 컴퓨터 끄기 전이나 잠깐 화장실 갈 때, 그럴 때 켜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건 일단 깔아서 하는 프로그램은 아니고 그냥 이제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면 금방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의외로 저희가 인터넷 사이트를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악성 코드나 같은 게 많이 걸리거든요. 악성 및 유해 가능 파일 같은 것들이 많이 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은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 아까 제가 빠르게 켤 수 있다는 요 Everything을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지금 Search Everything을 네이버에 똑같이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요 웹사이트가 뜹니다. 요 웹사이트를 눌러주시면 여기 사이트가 뜨고요. 보통은 64비트 설치 파일로 해서 깔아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되어 있지만 다시 한번 설치를 했고요. 마침을 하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도구를 누르시고 설정을 누르시면 요 Everything 설정 창이 뜨거든요. 여기서 키보드 창을 눌러보시면 여기 세 번째에 창 보이기, 숨기기 hotkey가 뜹니다. 여기에 이제 원하시는 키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저는 F8을 설정했고요. 요걸 닫고 끄신 다음에 F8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제가 갖고 있는 PNG 파일 영상 계획이라고 해서 치면은 바로 이 PNG 파일이 나오죠. 그리고 내 파일들이라는 폴더가 있는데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빠르게 찾아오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고클린을 깔고 나서 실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면 여기 최적화나 프로그램 삭제 같은 게 많이 뜨는데요. 처음부터 이제 한 번씩 눌러보겠습니다. 서비스 관리를 눌러주면 지금 제가 컴퓨터를 켰을 때 바로 시작되는 서비스들이 이렇게 쭉 노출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것들, 저는 대부분 다 필요하긴 한데 필요 없는 것들을 서비스 중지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드디스크 최적화, 누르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 생각보다 이 찌꺼기 파일은 많지 않은데 저는 최근에 디스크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파일이 별로 없고요. 요거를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적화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면 임시 인터넷 파일이나 쿠키 파일을 지워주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액티브 삭제. 액티브 삭제는 해킹이나 악성 코드의 경로로도 악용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는 액티브엑스는 제거하는 것이 보안과 인터넷 속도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모두 보기를 보면 마지막 사용일자 1월 18일 거 요거를 삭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종료를 누르고 작업 스케줄러, 불필요한 작업 스케줄러가 등록된 경우에 광고창이 뜨고 컴퓨터 속도가 많이 느려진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네이버 이제 웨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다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 최적화, 요거는 따로 없네요. 있는 분들은 삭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 프로그램, 처음에 컴퓨터 켰을 때 바로 실행되는 것 같은데요. 보시면 시작 프로그램이 많을 경우에 컴퓨터가 느려지고 부팅 속도도 많이 느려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빨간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이 everything을 제외하고서는 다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삭제, 컴퓨터나 인터넷 사용에 따른 사용 기록과 목록을 삭제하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모든 여러분 페이지 목록이나 시스템 부팅 속도도 최적화시켜주고 그림판이나 오피스 문서, 폼 자동 완성 정보 삭제, 자동 완성 패스워드 삭제가 있는데 저는 자동 완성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는 빼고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이 느려질 때, 인터넷이 게임 중 렉이 걸리거나 인터넷이 느릴 때 이 기능을 먼저 실행해주고 게임이나 인터넷을 하면 속도 개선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관리가 힘든 분들은 아침에 컴퓨터 부팅하고 나서 이 기능을 한번 실행시켜 준 뒤에 컴퓨터를 사용하시면, 윈도우 팁을 눌러봤는데 윈도우 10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보니까 윈도우 팁 2랑 3는 될 것 같은데요. 익스플로러 속도 빠르게 하기, 임시 인터넷 파일 설정 페이지를 열 때마다 체크하기, 파일 설정 페이지 보관 일수 초기값으로 복구. 그리고 지금 랜 설정 옵션을 변경해 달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제어판을 켰는데요. 제어판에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 연결을 찾아보겠습니다. 요건 인터넷 옵션이 있네요. 인터넷 옵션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창이 뜨고요. 연결에 랜 설정을 들어가 볼게요. 모두 체크 제거해 달라고 되어 있고 자동으로 설정 검색 이 부분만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제해 주겠습니다. 그 종료를 누르고 윈도우 팁 3 특정 사이트 접속이 안되거나 느릴 때 실행해 달래요. 재부팅 후 적용돼요. 가끔 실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삭제할 수도 있고 인터넷이나 하드디스크를 최적화할 수도 있고 시작 프로그램 관리까지 가능하니까 한 달이나 보름 정도에 한 번 정도만 최적화를 해줘도 지금 사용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빠르게 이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바탕화면에 파일들이 많으면 컴퓨터가 좀 느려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탕화면을 최대한 폴더를 적게 지정해서 그 폴더 안에 사용하는 걸 다 집어넣으시고 바탕화면에 최대한 깨끗한 화면이었을 때 컴퓨터가 제일 최적화된 상태니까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컴퓨터 빠르게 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더 깔끔하게 설명을 드렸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한 점은 사과드리고 제가 설명란에 더 빠르고 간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남겨놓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